자, 갑시다. 게임 가봅시다. 뭐야? 와, 상대는 엄청난 초고수고요, 여러분들.
상대는 엄청난 초고수. 테란 플레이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익명 테란. 누군진 모르겠지만 vulture와 dropship 대비를 확실하게 하겠음. 대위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제 목소리가 좋다고요? 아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 목소리 그 음성 보정 좀 해주실 분. 이렇게 하는 건가? 어떻게 하는 거지?
아이 검찰법인 아이님 두 개 나나 나있다. 전자 목소리보다 추러스처럼 sweet하고 나긋한 길쭉님의 작은 목소리라도 듣는 게 더 좋은 이유인 것 같습니다.
야, 친호 없니? 친호야! 친호야, 해줘! 친호야, 해줘! 친호 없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은 엄청난 초고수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점수가 매우 높기 때문에. 아, hi, welcome. Welcome, hi, hi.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상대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거라. 왜 안 되지? 아씨, 뭐야, 오타났잖아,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음성 고정, 킹슈401.
어? 됐다. 됐다, 됐다, 여러분들.
오늘 목이 안 좋아서 이걸로 대체합니다.
목이 안 좋아서 이걸로 대체합니다.
물음표. 배럭 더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키키으. 죽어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오밑줄 세븐님 2개 나나 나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얼굴도 안 좋은데 얼굴은 뭘로 대체하나요? 나가라.
개백숙님 2개 나나 나있다. 맨날 팬들 나가라 닥쳐라 last one 마디 때려라 하는데 악성팬만 남겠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시V 컨잘하네. 역시 JMH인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디싱턱님 2개 나나 나있다. 울리는 거는 해결 못하나.
아, 그거 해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돌아왔다. 명령입력. 내가 돌아왔다. 명령 대기 중. 칼라소스. 명령 입력. 이동 중.
구열이 형! 해줘!
칼라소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필요한가? 송신가라. 록타이. 명령 입력.
아, 구열이 형 목소리 갔어요, 형이. 아.
목숨을 위하여. 명령 대기 중. 내가 필요한가? 칼라소스. 록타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소리 못생겼다고 하는 놈은 뭐냐?
날 활용해라.
죽을래?
신호 수신 중. 내가 필요한가?
개백숙님 2개 나나 나있다. 추피셜 구열이형 맵이 왜이래.
날 활용해라.
내가 필요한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날 활용해라. 명령 대기 중. 칼라수스. 날 활용해라.
아, 구열이 형.
날 활용해라.
아, 진짜. 맵이 너무 빡세요, 형.
내가 돌아왔다.
제3세계랑 이런 거 다시 쓰면 안 돼요, 형. 제3세계 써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이 vulture 놈은. 어? 뭐야, 이 자식 터렛도 안 짓고 죽을래? 이 자식이 터렛도 안 짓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넌 좀 혼나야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살아나갈 수 있다면
명령 대기 중.
너는 난감해지겠지.
내가 필요한가? 날 활용해라.
누가 멀티 이렇게 빨리 먹으래? 죽을래?
날 활용해라.
죽어라! 이 악성 빌런 같은 놈.
날 활용해라. 날 활용해라.
상컴을 이렇게 빨리 먹어? 죽어라! 이 악성 빌런 제거한다. 이번 판 오랜만에 캐리어 한번 가자.
아, 구열이 형. 저는 구열이 형을 맨날 보고 싶어요, 형. 요즘에 구열이 형을 맨날 볼 수가 없어. 광탈해가지고. 옛날에는 결승까지도 구열이 형 봤단 말이야. 요즘엔 그게 안 돼.
내가 필요한가?
축구리 냉정하게 흥행 카드입니까? 야, 너 지금 뭐라 했어? 너 또 사람들 지금 시청자들 보고 있는데 사람들 사이에서 사람 또 비읍시읍 만드네? 죽을래? 이 자식 그걸 왜 공개적인 장소에서 물어봐 임마. 쪽지로 물어봐 이 자식아. 이 자식이 사람 또 비읍시읍으로 만들고 있으면서.
알았다.
눈물 날 것 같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여러분들 뭐 인생이란 게 이런 겁니다. 인생이란 게 원래 이런 거예요. 인생은 다사다난이라고 원래 이렇게 시련 같은 것도 있고 그런 거지. 자, 여기서 마인 같은 거 다 제거하고 상대가 뭐 하는지 보고. 어차피 방송 끄면은 이 사람 로얄 젤리 먹습니다. <laughs> 아, 씨. 아, 로얄 젤리 스트림 뭐야, 씨. 아닙니다, 여러분들. 사실이 아니고요. 사실이 아닙니다. 아니, 로얄 젤리 드립은 뭐냐? 어? 그거는 귀족들이나 먹는 거예요. 귀족들이나. 저는 귀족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는 귀족이 아니에요. 와, 뭐야? 벌써 치고 나온다고? 게임 개무섭게 하네. 바로 빼주면서 위크 버크로.
벌크처크 잡아주고 탱크 크크 잡아주고 리버로 시간 좀 끌어주면서 캐리어 모아줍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캐리어네요. 오늘 캐리어 99% 할인 들어간단 마인드. 이 자식은 절로 가고 있어. 무리해서 떨어지면 죽는 걸 못 배웠어? 무리해서 떨어지면 죽는 거야. 바로 여기서 때려주고요. 업그레이드까지 해줍니다. 거긴 날라가도 돼. 와, 근데 observer를 너무 끊어버리는데? observer를 너무 끊으니까 이거 내가 뭐 마인 제거를 할 수가 없겠는걸? 이거 observer가 없어서 쪼여지면서 게임 지는 거 아니야?
업그레이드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대위기인걸? 마인을 볼 수가 없는걸? 마인이 안 보이면은 이거 밀리는 거 아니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아씨, 목소리가, 아씨. 아, 마인을 못 보기 때문에 센터로 나갈 수가 없는걸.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 이거 큰일 났는걸.
복수를 위하여.
마인 깔고 있네요. 자, 조금씩 제거하면서 그래도 한번.
교전 중입니다.
이 자식이 observer를 왜 이렇게 잡아? 너 cloaking wraith구나. 아니, 이거 cloaking wraith 오면 이거 막을 수가 없겠는걸? 아직도 01업밖에 안 돼 있다는 거는 cloaking wraith 거의 100%라는 거야. 100%. 100% cloaking wraith라는 거기 때문에 그냥 뭐 안 봐도 압니다. 안 봐도 알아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좋아.
좋아, 좋아. Vulture 뭐야? 이 vulture 자식 뭐니? 목에 비녀 찔렸음. 왜 이럼? 와, 상남 자식 목소리를 모르고 요즘에는 이런 목소리가 유행이에요, 여러분들.
에스노우님 2개 나나 나있다. 윤철님 바뀐 목소리로 하루종일 해저 찡찡대는 게 도라에몽 노진구 같은데 쭉친구 어때요?
친구야, 친구야. 아, 캐리어가 11마리나 쌓여버렸는걸. 이거 상대 입장에서 난감하겠는걸. 아니, 이거 레이스 오면 지는 거 아니야? 어? 이거 레이스 와가지고 옵저버 다 잘리면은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유리한 퐁퐁 하트님 2개 나나 나있다. 선량한 스타 즐겜러들 하도 패고 다녀서 암살자에.
훈이뚱님 2개 나나 나있다. 쭉엠비나 한 번 더 보여주면 안됨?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안 닮았어. 아, 이거 레이스가 날라오는걸. 레이스가 날라오는 걸. 아, 레이스가 날라오면 옵저버가 다 잘리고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레이스가 날라오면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레이스가 이렇게 날라오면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아, 레이스에 옵저버 다 잡히면 이거 지는 거 아니야? 바로 너가, 바로 너가 레이스로 캐리어를 잡아보려고 하지만 옵저버가 바로 추가되면서 전재산을 다 준비한 레이스가 다 터져버립니다. 탱크와 함께. 컷. 다시 12마리가 되었네요. 지금 리버지 왜 이렇게 못 쏴, 근데 이거야. 아, 목이 좀 아프다. 또 방금 무리했더니 또 아픈데, 여러분들. 잠깐 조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없으니까 경제는 꼭 살려라잉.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ommand 점사, command 점사 점, command center 점사 해버리기, 사령부 없애버리기, 사령부 없애버리기, armory 잡아버리기, armory 부셔버리기, 골리앗 잡아버리기, 골리앗 잡아버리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레이스야, 너 손 시계 넘는구나. 어? 너 손 시계 넘어. 옵저버만 그렇게 잡을 거야? 옵저버만 잡으면 어떡해. 캐리어 본체를 잡아야지. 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옵저버만 잡으면 어떡하냐고. 본체를 잡았어야지.
유리한 콩콩 님 2개 나나 나있다. 용산 진출 꿈꾸신다더니 그 어린 나이에 벌써부터 빌드업이 남다르시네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닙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낚이지 마세요. 자, vulture랑 탱크랑, 아이고 여기 탱크 줄 서 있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로 넥서스 점사하겠다고. Dragoon이 온다면 어떨까? Dragoon이 와가지고 넥서스 점사 못하게 막아버린다면 어떨까? Dragoon을 펼쳐준다면 어떨까? 자원이 없는 것 같은데요 이제? 그쵸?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골리앗으로 뭐 하려고 하는 상대. 하지만 쉽사리 당해주지 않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캐리어가 너무 많은데?
업그레이드 완료.
캐리어 막을 수 있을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이 캐리어를 막아낼 수 있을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Command부터. 알죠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건 상대의 대빵을 잡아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Command center 사령부를 부수면은 나머지들은 그냥 다 분열이 일어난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빵을 잡는 게 제일 중요해.
Command center부터 잡아주고요. 바로 갔더니 여기 command가 있네. 여기 command center 잡아줄게요. 자, 이렇게 보니까 SCV가 위로 올라가네. 그러면 저기 command center가 있나벼. 저기 command center가 있는 것 같으니까 거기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No command 만들어줄게요. <laughs> 자, no command 만들어줬고요. No command 딱 만들어줬으니까 상대 입장에서는 저를 엘리시키는 방법밖에 없을 거예요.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골리앗을 이용해서 뭐 어떻게 잡아보려고 하겠지만 우리는 이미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안 갑니다. 안 가고요. 숨어가지고 한 대 때리고 도망치고, 한 대 때리고 도망치고, 한 대 때리고 도망치고, 한 대 때리고 도망치고, 또 때리고 도망치고. 이렇게 하면 야, interceptor 없는데?
교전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잠깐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Interceptor가 없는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알죠? 캐리어는 배신하지 않는다. 거의 그냥 황금과도 같아요. 지금은 가치가 떨어질지 몰라도 언젠간 자신의 가치를 늘 보여줍니다. 가지고만 있으면은 결국에는 충돌이 난다는 거야. 이렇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겨우 이겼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은 승부였다. 바로 내가.